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를 중심으로 미국 내 코로나 십구 재확산세가 강해지는 가운데 조 바이든 대통령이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을 향해 방해하지 말라고 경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만약 돕지 않을 거라면 적어도 방해는 하지 말아달라며 공화당계 주지사들에게 일갈했습니다. 미 전국적으로 칠만 이천 명에 달하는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이 코로나 십구에 걸렸으며 이는 유월 말에 다섯 배에 달하는 확진 증가 사례라는 보도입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개학을 해도 학교 내 마스크 착용이 당부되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납세 기록을 연방의회에 제출하는 것을 막아달라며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TRUMP 측은 공화당이라는 이유만으로 TRUMP를 겨냥한 것이며 바이든 행정부가 보복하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고급 휴양지에서 벌이기로 했던 대규모 환갑잔치 행사에 한 발 물러났습니다. 매사추세츠주 마서드 비니어드 섬에서 약 오백여 명이 참석하고 동원될 스태프만 이백여 명에 달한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비난이 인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오는 시월 삼일까지 새로운 연방퇴거 유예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씨디씨가 코로나 십구 감염률이 높아 실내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는 지역이 대상됩니다. 이는 연방대법원의 판결을 번복할 수 없는 바이든 행정부가 기존의 퇴거 유예안 연장 대신 마스크 착용 권고 지역이라는 새 조치를 마련했습니다. 미국의 가계부채가 주택 구매와 신용카드 지출 증가 영향으로 사상 최고치인 십사조 구천육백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부채 종류별로 보면 주택담보대출 잔액은 십조 사천억 달러로 올해 이 분기에 이천팔백이십억 달러 늘었고 크레딧카드 대금과 자동차 대출도 각각 백칠십억 달러와 삼백삼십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성인 천이백 달러, 자녀들은 육백 달러씩 매달 현금을 지원하거나 기본소득을 보장해주는 법안이 민주당의 일한 오마르 하원 의원 등 진보파 의원들에 의해 추진돼 주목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멕시코로부터 국경을 넘어와 임시 수용시설에 머무는 불법 이민자들을 대상으로도 백신 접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멕시코로 추방될 대상자도 포함되는 것으로 다만 한 차례 투약으로 접종이 끝나는 존슨앤존슨사의 얀센 백신이 제공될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해 미국에서 범죄 피해를 당한 한국 국적자는 총 칠백삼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 외교부에 제출된 자료로 재외국민 범죄 피해는 총 구천백십삼 명, 이 중 미국 내 한국 국적자 이백팔십구 명이 도난 피해를, 폭행상해가 삼십 명, 사기 피해가 스물여섯 명이지만 행방불명이 구십칠 명, 살인 피해자도 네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씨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심각한 가뭄에 일단 북가주 새크라멘토와 샌호아킨 등 지역에 강과 하천물을 용수로 사용하는 것에 대한 제한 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이는 수천여 곳의 농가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으로 농사가 사실상 망할 수도 있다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정부 측도 현재 상황에 어쩔 수 없는 대응 조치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LA 카운티 사우스베이 주민 한 명이 지난달 말 웨스트 나일 바이러스에 감염돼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주로 모기를 통해 전파되는 만큼 집 주변에 고인물을 없애고 야외 외출 시 벌레 퇴치제를 사용할 것이 당부됐습니다. LA 카운티 주민 두 명 중 한 명은 렌트비가 밀렸고 네 명 중 한 명꼴로 퇴거 위협을 받았다는 유씨엘에이와 유에스씨 공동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렌트비가 밀린 세입자들은 크레딧 카드 사용도 많아져 부채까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번 조사에서 렌트비를 내기 위해 주변의 도움을 받았다는 응답도 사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몬로비아의 한 주택 뒷마당에서 죽은 쥐를 치우려다 벼룩에 물려 발진티푸스에 감염된 사례가 보도됐습니다. 급성 발열과 두통, 발진과 반점상 구진 등이 나타나는 것으로 죽은 동물 사체를 발견하면 전문업체에 연락을 취할 것이 당부됐습니다. 동양선교교회가 연일 싸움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법원이 임시공동회의 결과를 무효화했는데도 담임 목사 측이 계속 헌금을 따로 받는 것이 문제가 돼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차를 몰고 들어가는 등 경찰까지 출동하는 사태로 번졌습니다. 이십오만 에이커의 임야를 태우며 삼 주째 무섭게 번지고 있는 캘리포니아주. 역대 최악의 산불인 딕시 산불을 막기 위해 소방당국이 맞불까지 놓으며 진화 작업을 펼치고 있지만 진화가 좀처럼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퍼시픽 팔리세이즈의 윌 로저스 주립해변의 벨레어 베이클럽과 마리나 델레이 마더스 해변의 박테리아 수치가 기준치를 초과했다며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한글을 단 십 일 만에 가르치는 교재가 나왔습니다. 십 일 후에는 신문과 책을 줄줄 읽게 됩니다. 그런데 필요한 영어를 즉석에서 들을 수 있는 영어 라디오도 나왔습니다. 한글 교재 이백 불, 영어 라디오 백오십 불입니다. 오늘 특별히 코로나 백신을 맞으신 분께는 한글 교재 구십구 불, 영어 라디오도 구십구 불에 드립니다. 전화 사공팔 구공구 팔이팔이, 웹사이트 팔이팔이 라디오 닷컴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테네시주 소재 타이타닉 박물관에서 빙벽이 무너져 관람객 세 명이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이천십 년에 개관된 이 박물관은 천구백십이 년 첫 항해 도중 빙상과 충돌해 천오백 명의 희생자를 낸 대형 참사를 추모하기 위해 타이타닉호 모형으로 건축됐습니다. 박물관에는 유물 사백여 점과 체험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텍사스주 달라스 지역 서른여덟 살의 백인 소방관이 코로나 나인틴에 걸렸다며 유급 휴가를 받아 이 기간에 만 이천오백사십팔 달러를 받아 가족들과 여행을 다녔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현재는 공무휴직 상태로 중절도 혐의에 기소됐습니다. 공화당계로 그동안 민주당 정부의 코로나 방역 정책에 반대해오던 알칸소 주지사가 마스크 착용 강제 금지법을 만들었던 것을 후회한다는 발언을 하며 기자회견을 갖고 이를 수정해 줄 것을 주의회에 요청했습니다. 텍사스주 휴스턴 지역이 근로자들로 하여금 근무 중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그레그 애벗 텍사스 주지사가 지방정부 기관에 마스크 의무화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마스크 착용 명령을 내리는 지방정부들은 최대 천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기록적인 규모의 코로나 나인틴 환자 유입과 입원에도 불구하고 셧다운 조치는 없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 질병관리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지난 칠월 삼십일 금요일 플로리다주에서는 팬데믹 사태가 시작된 이후 가장 많은 이만 천육백팔십삼 건의 신규 감염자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루이지애나주도 코로나 나인틴 환자의 급증으로 입원도 늘면서 주 전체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부활됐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구월 일일까지 다섯 살 이상의 모든 주민들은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펜실베니아주 스키팩 타운십에 위치한 주택 벽에서 약 사십오만 마리의 벌떼가 발견돼 화제입니다. 주택을 구입한 사라 위버 씨는 집을 고치기 위해 업자를 불러 벽안을 스캔했을 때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 사십 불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리아 트래블 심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이일삼 칠공공 삼삼육육, 중부지역 구일팔 오공공 공삼구오, 동부지역 칠일팔 육일구 칠공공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도쿄올림픽 관련 소식입니다. 오늘도 도쿄올림픽에서 한국이 메달을 추가하지 못한 가운데 한국 야구도 일본에 패해 준결승전으로 밀려났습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과 패자 준결승전을 이루어 다시 한번 결승 진출에 도전하게 됩니다. 도쿄올림픽 십삼 일째인 오늘도 일본 내 코로나 감염 신규 확진자 수가 만 사천이백칠 명으로 또다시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심지어 올림픽 선수촌 내에서 그리스 선수 다섯 명이 양성 반응을 보이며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그리스는 이로 인해 두 종목에 출전도 못하게 되면서 올림픽을 강행하는 일본 정부에 대한 비난이 커졌습니다. 일본 이바라키현 앞바다에서 현지 시간 오늘 오전 다섯 시 삼십오 분쯤 규모 육 점 영의 지진이 발생하면서 도쿄올림픽 소식을 전하던 생방송 화면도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지진 여파는 약 삼십 초간 이어졌습니다.
미국 올림픽 대표팀 선수들이 착용해 큰 인기를 끌었던 나이키사 제작 마스크가 이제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육십 달러에 판매됩니다. 문제는 이 마스크는 의료용은 아니라는 점이 강조됐습니다.